안녕하십니까. 예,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쓰레기에서 어떤 것이 나왔나, 예, 돈 되는 것이 어떤 것이 있느냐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잠깐 예, 고물 작업을 하면서 좀 말씀 좀 드려볼게요. 예, 먼저 이렇게 지금 나왔죠. 먼저 이제 소개시켜 드릴 것은, 예, 선전에서 이제 보시면은 이런 선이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 이제 랜선이죠. 랜선. 랜선이 이만큼 나왔습니다. 이렇게 랜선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얘는 물론 여기 안에 지금 요 보시면 요, 요것도, 요거는 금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예, 요거는 금입니다. 요거, 요거는 금이고, 예, 요런 거는 신주고요. 요 추출할 게 좀 많습니다. 요거. 예, 예, 요거는 뭐 간집에서 그대로 이렇게, 예, 버려놓은 겁니다. 이렇게, 예, 자루에 담아가지고. 예, 요거는 이제 잡선 중에서도 사실 가격, 가격을 높게 쳐주는데, 뭐 잡선에 넣어서 파시면은 아주 좋아합니다. 예. 잡선보다도, 폐잡선보다는 약간, 어, 가격은 더 높습니다. 사실 이게 더 많이 줍니다. 이게. 예, 잡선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요런 거 좀 돈 되는 것부터 먼저 볼게요. 이거 돈 되죠. 이거 새 거죠. 예, 요 밑에, 예, 밑에 이것도 뜯지도 않은 겁니다. 이거. 예. 예. 스마트폰 거치대, 차량용 거치대가 있습니다. 예, 요런 것도 뭐 요렇게 놔뒀다가 팔면은 팔리, 팔립니다. 이것도. 이거 제가 사용해도 되고, 이거는요. 요, 요건 좀 놔두고요. 그 다음에 파워뱅크. 이거는 뭐, 이거는 뭐, 그렇고요. 음, 이거는 뭐, 그 다음에, 예, 예, 블랙박스 하나. 음, 블랙박스 하나 나왔습니다. 예. 에스디카드 없네요. 블랙박스. 예, 이런 것도 검색해 보면은, 예, 깨끗하네요. 어, 모델에 따라서 또 가격이 또 높습니다. 요 이제 전원선만 있으면 되는데, 음, 디씨 십이 볼트네요. 예.
됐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네, 이런 거 뭐, 뭔지 알죠? 예. 야, 이건 뭐 이거 그거죠. 블루투스 이어폰. 예, 이런 것도 모델 이런 게 치보면은, 예, 나옵니다. 이게 이거 이제 뭡니까? 충전해보고 한번 테스트 해보고 검색해보고, 예, 하면은 이게 중고로 팔 수 있습니다. 이게 블루투스, 블루투스 이어폰이 좀 나왔더라고요. 요, 요 블루투스 이어폰이죠, 이렇게. 예. 이건, 이거는 불이 들어오네요. 벌써 여니까. 예. 들어오죠, 이게. 이거는 뭐 작동이 되는, 이 정도 같으면 작동이 되네요, 이게. 이것도 검색해 보면 나오겠죠, 이게. 검색해 보면 이건 충분히 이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팔 수 있습니다. 이것도 판매 가능하고, 이 블루투스 이어폰이 몇 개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있네요. 이것도 불 들어오네요. 이렇게 여니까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예, 이건 충전해보고, 어, 케이스가 씌워져 있네. 이거는 이렇게 케이스가, 케이스 벗기면 깨끗하네. 이거는. 이런 것도 검색해보고 모델명을 검색해보고, 예, 일단 충전해보고 자기가 직접 이제 테스트를 사용해봅니다. 이게. 예, 사용해보고 몇 시간 이게 배터리가 얼마 가느냐에 따라서 또 가격이 다르거든요. 그 배터리 뭐 다 돼 있는 걸 같은 경우에는 의미가 없겠죠. 팔아도. 이 배터리가 생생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런 경우에는. 일단은 테스트 해보고, 그 다음에 엠피쓰리 십육 기가네요. 아, 팔, 팔 기가, 육 기가가 육 기가네요. 이십. 요것도 모델명 검색해보고, 아이리버네요. 아이리버, 어, 제품이네요. 이건 좀 구형이네요. 이거 핀 보니까. 이런 것도 테스트 해보고, 요것도 이제, 어, 이런 것도 판매가 가능합니다. 판매가 가능한 거 맞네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이물질 좀 묻었는 거는 조금, 이것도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네요. 블루투스 스피커. 예. 이런 것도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네요. 그죠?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 이런 것도 있고요. 글루건, 예, 예, 글루건도 하나 나왔네요. 예. 이런 거는 뭐 고장 날 일이 없, 없기 때문에, 예, 글루건도 하나 나왔고요. 쓸만한 거 많죠, 이렇게. 이 잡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정리할 거. 뭐 마우스라든가, 마우스 두 개 하고, 뭐 그 각종 어, 이거, 이것도, 이것도 분해하면, 어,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이거, 이 선은, 음, 뭐 이것도 뭐 잡선이고요. 자, 자, 이쪽, 이쪽은 제껴놓고 잡선부터 정리 좀 할게요. 예, 잡선부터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인터넷선부터 한번, 랜선부터 한번 정리를 좀 할게요. 자, 이런 건 다 돈이 됩니다. 이건 잡선 중에서도 아주 고가로 팔 수 있습니다. 고가로. 잡선 중에서도 고가로 팔 수 있습니다. 이거. 자, 요거, 요 부분은, 금 있는 부분은 또 따로 제껴 놓고요. 어디 갔노? 꽃에. 예. 여기 있네요. 자, 한번 빠르게 한번 여기도 있네요. 자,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예.
추출을 마쳤습니다. 예. 예, 선이 이제 아, 이만이 나왔고요. 선이. 예. 잡선 엄청나죠? 예, 선이 많이 나왔고요. 물론 이제 이런 굵은 선은 가스 파시면 됩니다. 가스 파시면은 수입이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열 배 정도 수입이 차이가 납니다. 아홉 배에서 여덟 배에서 열 배 정도 차이 가스 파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끔 이런 거, 이런 거, 뭐, 뭐 전선에 막 커넥터 꽂혀 있죠. 이렇게 아답터 이런 것도 분해하시면 이렇게 뭐 그래도 이런 것도 이제 잡기판에 넣어서 파시면 됩니다. 예. 무게가 좀 나가니까, 예, 섞어서 파시면 되고, 너무 떡칠되어 있는 거는 약간 뭐 손, 손, 손을 좀 보셔야 됩니다. 이런 거 너무 떡칠되어 있는 거는 안 좋아하니까, 예. 예, 잡기판 넣어서 파시면 되고요. 이런 거 이제 신주 같은 것도 같은 경우에도 이런 것도, 예, 이런 거 손질 좀 하시고, 이렇게 이런 거는 이렇게 잡선 넣고요. 어, 잡선 넣고, 요거는 이제 신주로 모아서 신주로 파시면 되죠. 신주로 보시면 되고, 예, 잡기판에도 이런 거 알뜰하게, 예, 이렇게 예, 전부 잡선이 들어가니까요. 좀 알뜰하게. 예, 이게 뭐 다 뒷골모아 재산입니다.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잡기판 돼가지고, 아, 잡선이 돼가지고. 예. 요런 데도 이렇게 붙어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잡선. 요도 하여튼 끊어줄 때 최대한 바짝바짝 끊어주십시오. 이게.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런 게 다 하나하나 모이면은 무게가 뭐 불, 불과 뭐 일 그램이라 해도 백 개 모으면 백 그램 아닙니까? 이런 거. 예. 여기 일 그램 된다 하더라도 백 개 모으면 백 그램입니다. 예. 그 사고방식을 자꾸 그게 돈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 안 됩니다. 예. 예. 돈 됩니다. 이게 뭐 일 그램짜리가 어디 뭐, 음? 일 년에 한 번 노는 거 같으면은 뭘 의미가 없겠지만은 매일마다 이렇게 쏟아지는데 이런 게 엄청나게 많이 노는데 모아놓으면 다 돈이 됩니다. 여기, 여기 잡기판이고요. 아까 이제 여기 돈 되는 거, 자, 요거, 요거는 지금 요런 거는 지금, 예, 다 모아놓으면 이게 돈이 됩니다. 이게. 이거는 무조건 돈이 됩니다. 이거는 테스트 거쳐 가지고 배터리 상태만 뭐 양호하면은 이게 다 팔 수 있는 물건이고요. 이쪽에 요거, 요거, 요거는 다 팔 수 있는 물건, 물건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추출하는 건데 또 커넥트, 이런 커넥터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커넥터는 또 이렇게 자세히 안에 들여다보시면은 예, 금이 들어있습니다. 금이. 이런데 이런 거 추출하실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간단하게 가장 좋은 방법 완벽하게 하여튼 요, 요 딱 대고 요런 거 딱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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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그죠? 요 딱 대고 그죠? 요, 요 부분을 타격해 줍니다. 요거 딱 대고 그죠? 손, 손 찍히겠나 뭐. 이 타격해 주면은 이 벌어지잖아요, 그죠? 이 상태에서 예, 이쪽 부분 위에 예, 여기 좀 벌어졌는데 여기 좀 벌어져야 되는데 이거 벌어지죠, 이렇게. 요거 벌어지고 이쪽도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벌, 벌려놓고, 그죠? 요거 빼면은 이렇게 여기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요걸 살살 드러내면 나옵니다. 이게 놓죠, 이렇게. 자, 놓습니다. 이렇게. 자, 요건 이제 요 뒤에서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잠깐만, 이게 이게 놓아야 정상인데. 아, 이게 봅시다. 어? 날라가 봤네. 아니, 요래 가지고 요걸 빼면은 이게 지금 원래는 잘 빠지는데 이게 잘 안 빠지네. 잠깐 봅시다. 어디 갔노? 예, 이렇게 빼면 빠지죠. 이렇게 이렇게 빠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알뜰하게 제끼면은 이것도 빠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빠지죠. 이게 평소에는 잘 되는데 꼭 뭔가 이래 보여주려 하면 잘 안 되더라고. 이게 희한하게. 그 참 이런 게 다 자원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것까지 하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런 게 참 저는 이게 사장되는 게 안타까워서 갑니다. 이게. 자, 놨죠, 이렇게. 자, 이게 다, 이게 다 자원 아닙니까, 이게. 물론 이게 뭐 고철이지만은 이게 다 자원이기 때문에, 응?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래 보고 보면은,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가지고요. <coughs> 예, 이런 식으로 빼면 됩니다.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예, 이렇게 빠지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다 자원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놓죠. 이렇게 좀 무식한, 무식한 방법인데, 예, 이런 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뭐 이렇게 딱 떨어져 보네요.
자, 이건 아니죠. 자, 이거는 이 이제 가다가 이제 이게 이거는 이제 뭡니까? 플레이팅이 다르죠. 이게 금 플레이팅이 아닙니다. 예, 요거는 플레이팅이 다르죠. 이게 흰색이죠. 이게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금 플레이팅, 이 금이 이제 이렇게 굉장히 이제 양은 얼마 없습니다. 이게 보면은 플레이팅 된 자체가 보면은 보시면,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이제 양은 적게, 음, 플레이팅이 금 플레이팅이 많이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아주 얇게 되어 있지만 그래도 이 모아놓으면 돈이 되니까요. 또 그리고 이제 이걸 음, 그래 모아가지고 일단 모아, 모으는 게 중요합니다. 어디서 파느냐, 뭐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일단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해야 됩니다. 예. 본인이 판로를 예를 들어 가지고 이걸 에, 금추출하는 방법을 용액을 사가지고 배워가지고 저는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음? 금추출하는 방법으로 자기가 스스로 이제 집에서 용액을 사가지고 한번 하느냐, 한 가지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이걸 양을 많이 모아가지고 굉장히 양을 모아가지고 이게 금추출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해주는 업체가 있습니다. 이 대신에 해주는, 어, 수수료를 받고 그런 업체를 해가지고 주로 검은방에 물어보면 아주 잘 가르쳐줍니다. 그런 업체. 그래, 그런 업체를 통해서 수수료를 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비용이 들어가겠죠. 근데 그건 양이 많아야겠죠. 예를 들어 양이 적은데 비용, 음, 수수료는 많이 나오고 그러면 뭐 오히려 적자죠. 그렇게 양이 많이 모아, 일단 많이 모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방법이 있고요. 예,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죠. 근데 이제 이걸 갖다가 뭐, 이제 이게 뭐 돈이 금방 안 되니까, 예, 자기가 뭐, 일단 뭐, 양이 적은, 적다고 생각했을 때는 가지고 있어봐야 쓰레기밖에 안 되죠, 이게. 자기가 뭐 어디 팔, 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걸 이제 또 세 번째 방법은, 예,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기판에 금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뭐 씨피오라든가, 예. 그걸 이제 수거, 그, 저 뭡니까? 매입하는 업체에, 예, 이런 걸 갖다가 또 양이 많으면 또, 또 받아줍니다. 같이 이제 금추출하는 업체에 그 사람들이 넘기기 때문에 어차피. 예. 또 그런 분들은 금추출하는 그 자기 노하우를 가지고 있거든요. 예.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분들한테 같이 이제 기판을 팔면서 같이 이것도 어, 같이 팔면 됩니다. 그건 이제 자기 판로는 자기가 개척해야 되지. 내가 어, 이걸 어디 팔아라. 안 그러면 또, 음, 어떤, 어, 금추출 집에서 해라. 뭐 그런 건 내가 말할 수 없, 없, 없는 입장. 저는 모으고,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많이 모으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제가 금을 추출하는 방법도 공부를 해가지고 하든지, 안 그러면 내가 판로를 개척해서 내가 판매를 하든지, 뭐 그거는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그건 지금 당장 뭐 금 요, 금 요거 조금만, 예? 요렇게 모아가지고 얼마 안 되는 금을 요걸 갖다가 지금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예. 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모으는 게 중요하다는 게, 티끌 모아 태산, 이게 개미정신이에요. 개미정신. 지금은 모아놓으면 어디 도망갑니까, 이게? 이게 도망가는 거 아닙니다, 이게. 예. 금 시세에 따라서 또 국제 시세에 따라서 금값이 꽉 뛸 때가 있습니다. 예. 일단 모아놔가지고 어떤 자기가 그걸 해야 되지. 모아놓으면 저축, 이게 돈인데 모아놓으면 다 저축 아닙니까? 저축. 저축한다는 생각으로 모으십시오. 예, 티끌 모아 태산으로. 지금 당장 어제 뭐 요거 추-, 요, 요만한 거 추출해가지고 핀 요거 추출해가지고 뭐 돈을 만든다, 그런 이 사고방식을 가지면 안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음, 여기 보시면은 요게 또, 예, 여러 가지 또 요, 여기도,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여기도 안에 금이 들어 있습니다. 또 금 플레이팅이. 예, 다시 보시면 요거는 이제 뭐 각종 신주라든가 뭐, 어, 이런 게 다 있죠. 예, 예, 보시면 그렇게 추출하면은 이렇게 쓰레기에서 이렇게 보면은 자원을 하, 가져와서, 가져와서 보면은 막상 가져와서 보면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다 자원화 될 수 있는데, 이건 이제 쓰레기 이제 봉투 속에 묶어서 막 갖다 버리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어떻습니까? 전부 다 돈이고 자원 아닙니까 이게. 예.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예, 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자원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다 쓰레기 속에서 놓은 겁니다. 예. 예, 쓰레기를 쓰레기로 보지 마시고 자원과 돈으로 보십시오. 돈. 아, 저건 돈을 누가 버려놨구나. 예. 예를 들어 그 길거리에서 어떤 물건을 주웠지 않습니까? 예? 어떤 이렇게 길거리에서 이런 거, 뭐 이런, 이런 걸 하나 주웠다. 예를 들어 가지고 그거는 습득물로서 이제 경찰서에 신고해 가지고 이제 주인을 찾아야 되겠지만, 자기가 버리는 의사가 분명히 있는 쓰레기 속에, 쓰레기 봉투 속에 넣어서 버리는 것은 그 사람이 실수로 버리는 게 아니고 의도적으로 이제 이 내가 버리겠다는 마음으로서 쓰레기로 버리는 겁니다. 이런 거는 얼마든지 가져와서 자기가 자원화시켜서 돈을 만들면 이거는 얼마든지 음, 음, 애국하는 길이고 첫 번째. 예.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건 뭐 쓰레기 버리면 예를 들어 매각한다, 아, 이제 뭡니까? 불에 태워서 그러니까 소각한다든가, 안 그러면 땅속에 묻어서 매립한다든가 두 가지 방법밖에 없지 않습니까? 지금. 음. 그러면 두 가지 다를 생각해봐도 이거는 자원 낭비 아닙니까? 이게 백 퍼센트 자원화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쓰레기 속에서 나온 거는 얼마든지 자원화시켜서 자기가 돈으로 만드는 거는 아무, 어? 저 뭡니까? 어, 그렇게 뭡니까? 합법적입니다. 합법적. 예. 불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하는 것이 뭐가 불법입니까? 이게. 어떤 사람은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들이 집에서 막 이렇게 막 분해하고 이런 것이, 예, 그게 합법이냐 이렇게 묻는데 합법입니다. 관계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무슨 계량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것은, 예, 아무 관계 없으니까 취미생활로 이게 상당히 돈도 벌고 애국하고 취미도 되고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아, 재밌습니다. 예. 이게 재미가 없으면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게 재미가 있으니까 하는 겁니다. 이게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여기도 지금 아직 자원을 채취 안 했는데 여기도 지금 열면은 이런 것도 열면은요, 여기 신주가 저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요 안에. 예, 요 안에 신주가 요런, 요런 게 들어있다는 겁니다. 요런 핀이, 요런 신주 같은 거 요런 게 들어있습니다. 요런 것도 다 모으시면은 이게 진짜 요거 하나만 가지고 가격을 따지면 요게 몇 그램 나가겠습니까, 사실. 예. 근데 요걸 백 개를 모은다고 생각해 보시죠. 백 개, 요런 걸. 여기 일 그램을 쓰면 백 개면 백 그램입니다. 예. 그런, 그런 사고방식을 가져야 됩니다. 뒷골모아 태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건강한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